필푸시 필푸시 이파티 5초 있다 갈게요. 이파티 웨스트딥 5 4 3 2 1이파티 웨스트딥 웨스트딥. 웨스트로 계속 밀고 가는 중이다. 그냥. 음? 나 사우스 웨스트로 이동 중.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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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해서? 가라. 얘턴 돌았다. 조심해요. 벽 벽에 어. 인사이드 디펜스 어, 벽에 레디. 존나 사우스 워킹 사우스 워킹. 사우스 워킹, 사우스 워킹. 온다온다 온다, 온다. 조심해 그냥 조심해. 스크림로 묶었어. 기다려, 사이, 우리 차만 다가한 음, 번에 밟게요. 차만 다한 번에 밟게 와이프, 당하겠세요 토크 언더 조심하고 연스웨스트로 그 갈게. 이거 웍스 아우스 웍스 아우스 웍스 하우스 에브리언사우스딥 5, 4, 3, 2, 사우스 딥, 사우스 딥, 사우스 딥, 사우스 딥, 사우스 딥, 나빠, 한번 빠질게요. 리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피 얘네 이거 우리 막기로리다 노스 사이드, 얘네 어 기어 와이프 덜됐어 기어 와이프 어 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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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리리 싸웠어요. 이스 토킹 이스 토킹 이스 토킹 에브리언 이스 인사이드 인사이드 5 4 3 2 1 임게이지 받고 이거는 다죽게요 갱킹 풀 갱킹 풀 갱킹 저기 OC 안 켰죠? 나옷 c 킬한 적 없는데 오케이